시작. 더 빨리 더. 더 빨리 더. 더 빨리 더. 자, 그만. 자, 좌뇌훈련. 네, 한 줄씩. 예, 더.
저는 이거 그 학습법이 삼 단계를 일주일 만에 끝냈는데요. 처음 이제 올 때는 어머니의 추천으로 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걸 다 끝낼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이 있었지만 어, 최대한 이렇게 집중해가지고 다 끝냈고요. 어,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집에서 이 공부방법을 계속 꾸준히 실천하여서 좋은 성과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꿈이 뭡니까?
감사합니다. 경찰관이 되고 싶습니다.
경찰 뭐 총수까지 올라가세요? 예, 알았죠? 예.
감사합니다.